고가에 팔고 다시 저가에 매입. 경영진이 주식 고수네. 그때는 고점이고 이제는 바닥인가 싶은가 보다. 카카오페이 주식 먹튀 논란을 잠재우기 위해 카카오그룹이 쇄신안으로 내놓은 자사주 재매입에 대해 종목 토론방 등에 올라온 개인 투자자의 반응이다. 임원들이 스톡옵션을 행사했을 때보다 주가가 30%가량 떨어진 상황이라 오히려 저점 매수라는 비판까지 나온다. 21일 카카오페이 주가는 전날보다 6.62% 오른 14만 5천원에 거래를 마쳤다. 신원근 카카오페이 대표이사 내정자 등 카카오페이에 남는 5명의 경영진이 매각한 주식을 다시 매입하기로 한 결정이 일단 주가를 끌어올린 것으로 풀이된다. 앞서 카카오페이는 경영진의 먹튀 논란으로 주가 하락과 경영진 사퇴 등의 홍역을 치렀다. 카카오 대표로 내정됐었던 류영준 카카오페이 대표와 신원근 카카오페이 대표이사 내정자 등 8명이 상장 한 달 만인 지난해 12월 10일 스톡옵션을 통해 취득한 주식 900억 원어치를 시간외 매매 방식으로 팔아치우며 먹튀 논란에 휩싸였고 주가는 곤두박질했다. 논란이 커지자 지난 20일 류 대표와 장기주 경영기획부사장, CFO, 이진 사업총괄 부사장, CBO, 이사퇴를 결정했다. 이에 더해 신임 대표이사에 내정된 신원근 부사장 등 재신임된 5명의 경영진은 책임 경영 강화를 위해 자신들이 매각한 주식을 다시 매입한다는 계획을 밝혔다. 카카오 공동대표로 내정됐던 류 대표는 앞서 지난 10일 카카오 대표도 자진 사퇴했다. 개인 투자자의 마음이 돌아선 건 임원 8명이 스톡옵션을 행사한 지난해 12월 10일 이후 급락했기 때문이다. 지난해 12월 9일 20만 8,500원이던 주가는 현재 14만 5천원이다. 약 30%가량 하락했다. 당시 임원들은 1주당 5,000원에 취득한 주식을 20만 4,017원에 매도해 주당 약 19만 9천원의 이득을 남겼다. 자사주 매입 시기 등을 결정하지는 않았지만 현재 가격 수준에서 사들인다고 하면 판값보다 30% 정도 싸게 다시 사는 셈이다. 카카오페이 측은 내부자 거래방지법 등 법률적 검토 이후 자사주 매입 시점을 정할 것이라고 밝혔다. 현행 자본시장법에 따르면 주요 임원이 6개월 이내에 자사주를 비싸게 팔았다가 다시 매입할 경우 회사는 차액을 반환하도록 요구할 수 있다. 익명을 요청한 애널리스트는 모든 임원도 아니고 남은 임원에게만 해당하는 사항이라 효과가 클지 의문이라며 21일 카카오페이 주가 상승도 저점에서 기술적 반등으로 보아야 할지 자사주 매입 때문일지 지켜봐야 할 것 같다며 회의적인 시각을 보냈다. 실제로 가장 많은 스톡옵션을 처분한 류 전 대표는 퇴사한 만큼 자사주 재매입에 참여하지 않는다.
류 전 대표는 당시 23만 주를 처분해 임원진 중 가장 많은 수량의 스톡옵션을 행사했다. 아직 48만 주의 스톡옵션도 남아있다. 게다가 임원들의 스톡옵션 행사가 실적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당분간 카카오페이 주가가 부진할 수 있다는 전망도 있다. 스톡옵션 행사로 인한 현금 결제 형태의 주식보상비 약 100억 원이 지난해 4분기 영업 손실로 반영됐기 때문이다. SK증권은 주식보상 비용으로 인한 4분기 영업적자 폭 확대를 이유로 카카오페이 목표 주가를 21만 원에서 14만 5천 원으로 대폭 하향했다. 보호예수 물량 해제란 악재도 남아있다. 카카오페이는 다음 달 3일 3개월 의무 보유 물량이 해제된다. 전체 기관 물량 가운데 23.8%에 해당하는 222만 2087주가 매도 가능해진다. 상당 물량이 시장에 풀릴 수 있다는 얘기다. 김현주 기자 김 요뉴 중앙.co.kr copyright C 중앙일보 all rights reserved. 해당 언론사로 연결됩니다.